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십구일입니다. 오늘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예, 개인택시 가격이 약간 소폭 상승해서 예, 구천칠백오십에 매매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왜 그래 또 오르죠?
아, 수요와 공급이 일단은 맞질 않아요. 사시려는 분들은 많은데 파시는 분들이 좀 적은 거죠. 제가 보기에는 추석까지는 이 추세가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개인택시 사려는 수요가 많다는 게 이게 무슨 이유인가요?
일단은 은퇴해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은퇴해서 나오시는 분들이 나이가 어, 오십팔 세 정도면 은퇴를 하잖아요.
네. 네네네.
은퇴를 해서 나오면은 제이의 직업으로서 개인택시만큼 좋은 직업이 없다고 봐요.
네네네.
이건 개인택시는 자격 조건만 갖추면은 은퇴 시기가 없어요.
음,
일단은 본인 건강만 잘 챙기면은 뭐 칠십 세든 팔십 세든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자격 유지 검사라고 있는데 그 자격 유지 검사만 나이가 칠십 세 넘어지면 육십오 세까지는 삼 년에 한 번, 칠십 세가 넘어지면 일 년에 한 번씩인데 그 자격 유지 검사만 넘어가면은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제이의 직업으로는 최고라고 봐요.
네.
그리고 그분들이, 어, 공직생활을 했다든가 회사를 다니셨으면은 기본 연금을 타시잖아요.
네네.
기본 연금 플러스 택시해서 큰 돈 벌이는 생각 안 하고 어차피 자가용 한 대 있어야 되잖아요. 집에.
네네네.
자가용 겸 해서 썼을 때 이백에서 삼백 정도만 벌면은 연금 플러스 하면 오백만 원은 되잖아요. 그 최고의 직업이죠.
네네.
예, 예.
네. 그럼 이번에 어, 인천 개인택시가 한 오십만 원 올랐는데요.
예, 예.
그럼 전국적으로 개인택시 번호판 값이 이렇게 상승한 건가요?
전국적으로 상승한 데는 지금 오른 데는 인천하고 서울밖에 없어요.
네.
인천하고 서울밖에 없는데 아마 인구 비례해서 대수가 좀 딸린 데는 오르는 거예요.
네네.
서울도 지금 물건이 거의 없어서 요즘 네. 매매가 거의 안 되고 있거든요.
네.
인천도 마찬가지예요. 휴가 갔다 오자마자 지금 판다는 분들은 전화 굉장히 많이 해요. 문의 전화만 하는 거죠. 오늘은 개인택시 얼마 줘요? 얼마 줘요? 그래서 하루에 한 백 통 정도는 받을 거예요.
음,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는 얘기로 간을 본다는 거예요.
음,
저 업체에서는 얼마 주고 이 업체는 얼마 주냐. 전 업체마다 계속 다 전화를 해가지고 가격 동향만 살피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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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려고는 내놓지를 않고 더 오르면은 이제 팔 욕심인 거죠.
네네.
예, 그런 상태예요. 예, 예.
업체마다 이렇게 개인 택시 번호판 시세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조금씩, 이건 정찰제가 아니니까 조금씩 차이는 날 수 있어요.
네네. 네.
어떤 데는 구천칠백에도 팔고, 어떤 데는 구천칠백오십에도 팔고, 이건 단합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율 경쟁 시장에 맡기다 보니까 약간 등락폭은 있어요.
네. 네, 네,
쉽게 말해 업체마다 뜨는 가격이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네네.
쉽게 말하면 어느 업체에서는 좀 싸게 떴으면 좀 싸게도 팔 수 있는 거고, 비싸게 떴으면 그 비싼 거에 또 플러스를 해서 파니까 가격은 일정하지가 않은 거죠.
음, 음.
예, 예.
개인 택시를 사시려는 분들이 퇴직자들이 많아요?
요즘은 젊은 층 유입보다도 퇴직자들이 더 많아요.
아,
퇴직자들이 가장 애매한 나이잖아요. 육십 대 안 돼가지고 퇴직을 해서 왔으면은 제이의 직업으로 미리들 준비를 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아요.
음,
예, 예.
네네. 아, 그런 또 뭐 좀 사회의 어떤 쓸쓸한 면이네, 그죠?
그렇죠.
네.
예, 예.
그 젊은 분들이 진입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젊으신 분들도 진입하시는 분들도, 어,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직장 생활이 이제 한 십 년씩 이렇게 하신 분들도 이제 종목을 한번 바꿔보고 싶은 거죠.
음, 네네. 네네.
직장만 꾸준히 다녀도 직장에도 보장되는 게 없고, 어느 날 이제 갑자기 직장이 안 좋아지거나 해서 이제 관두세요 하면 나와버리면 제 막막하잖아요.
네. 네.
이게 직장을 다니시면서도 준비를 하시더라고, 이걸.
네네. 네네네.
그리고 젊은 층 유입도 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럼 앞으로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는 어떻게 될 거라고 전망하세요?
이 번호판 자체가 수량이 무궁무진하게 있는 게 아니고 딱 한정된 대수예요.
네.
인천 같은 경우는 구천칠백육십오 대인가 그러거든요.
네, 네,
그 대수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 대수 안에서 움직이는데 한 육십 퍼센트가 노령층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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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육십오 세 이상. 이분들이 나이가 돼서 바로바로 파는 게 아니고 이분들도 장기적인 목적으로 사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매물이 빨리빨리 안 나오는 거죠.
음,
젊은 층들이 유입해서 살려면은 또 교육이란 장벽이 막히는 거고, 교육을 상주나 화성에서 실시하는데 교육 인원이 접수하는 인원이 천 명이다 하면은 실질적으로 교육받는 인원은 한 주에 아, 팔십 명, 사십 명, 백이십 명밖에 못 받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계속 적체가 되는 거예요. 일 년에 세 번 교육을 받거든요. 접수를.
음,
아, 사 개월에 한 번씩 교육 접수를 하는데 그 인원들이 교육을 못 받아서 개인 택시를 지금 못 사는 거지, 그 인원들이 늘어나면 더 폭발적이겠죠, 아무래도. 예, 예.
음, 네. 왜 이렇게 개인 택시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죠?
일단은 보장이 되잖아요.
네.
다른 일반 사업을 하게 되면은 비용도 많이 들 뿐 아니라 이게 잘못돼서 사업에 실패를 하게 되면 이 돈이 다 날아가잖아요.
음,
보증금, 권리금, 집기에서 다 없어지지만 개인 택시는 남바값 사러 있지, 차 사러 있지, 차는 안 되면 개인 택시 남바를 팔고 차는 자가용으로 다시 쓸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런 아무래도 장단점이 있죠. 그리고 집에 지금은 자가용 한 대씩 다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네.
지금은 부재가 없어서 삼백육십오 일 개인 택시를 돌릴 수 있으니까 본인이 쉬고 싶은 날 자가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예, 그런 장단점이 있죠. 예.
네. 실제 이쪽에서 많이 매매를 해보셨으니까 인천 개인택시 월 매출 정도는 얼마라고 많이 얘기하세요?
예, 예. 월 매출 정도를, 어, 상중하로 나누면은 상급, 최상위급에 해당하는 사람은 거의 칠백만 원 선을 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칠백만 원이 다 남는 건 아니죠.
네네.
감가상각하면은 그 이제 금액은 나오는데, 많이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칠백 정도.
네.
그냥 적당히 하신다 하는 분들은 오백 정도.
네.
그냥 소일거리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이백 정도. 어, 그 정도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네. 그래도 좀 건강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직업으로서 이렇게 개인 택시를 갖는다는 거는 그 정신적 건강이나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건강이 최고죠.
네.
건강만 하면은 뭐 연령 제한이 없으니까 자격 유지 검사만 받을 수 있다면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예, 예.
그러다 이러다가 만약에 인천 개인 택시 일억을 뚫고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시점에서는 그럴 확률이 크죠.
네.
추석 때까지는 아무래도 조금씩 소폭소폭 오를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아니, 작년인가 일억 넘은 적 있잖아요.
작년 시월 달부터 그렇게 요동을 쳤죠.
네.
그때 당시는, 아, 수요 공급이 맞아서 그런 게 아니고 미국으로 수출 나가는 거 아이오닉 식스, 식스가 그때 칠백팔십 대인가가 한꺼번에 배터리 보조금을 못 받아갖고 내수로 풀린 적이 있어요.
아, 네. 네. 네네.
그때 당시는 부제가 있었어요. 택시가 부제가 있어가지고 전기차를 사면 부제가 없어졌어요.
네. 아,
그래서 그거 인센티브를 누리려고 한꺼번에 다 쏟아진 거죠.
음,
한꺼번에 쏟아졌는데 매물은 쉽게 말해서 백 대밖에 없는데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백 명, 삼백 명이 한꺼번에 쏟아지니까 물건이 없으니까 자연적으로 형성된 거예요, 가격이.
네네네.
예, 예.
그러면 원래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얼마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정확한 진단은 할 수 없겠는데 추석까지 관점으로 보겠으면 구천팔백, 구천구백까지는 오르지 않을까 봐요, 추석까지.
음, 네.
그리고 추석 지나서부터는 약간 이제 소폭으로 내려갈 거예요.
아,
지금도 그래요. 휴가 갔다 와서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는 계속 오셔.
네.
전화는 계속 오시는데 이분들이 속칭 간을 본다는 얘기죠.
네네.
더 올릴 건가 떨어질 건가 본인 스스로 또 판단을 하고 또 추석이나 세고 팔아야지 하시는 분도 좀 기다리시는 거야.
음, 음,
추석 세고 나면 더 오르겠지.
음.
그리고 그 기대 심리로 지금까지는 끌려가는 거지. 예, 예.
네. 근데 번호판 시세가 백 단위로 안 오르고 또 어떤 데는 오십 단위로 오르는 거, 이거는 왜 그래요?
오를 때는 오십, 백 단위로 오르는데 내릴 때는 또 큰 폭으로 하락이 돼요.
네.
쉽게 말해서 작년 일억 오백 갔을 때는 소폭소폭 상승해서 꾸준히 올라서 팍 그렇게 올라갔거든요.
네.
내릴 때는 한꺼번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그렇게 뚝뚝뚝뚝 떨어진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때는 또 역순이 되는 거죠.
네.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사실 분들이 줄어드니까 그때는 이제 매물은 많이 나왔는데 사는 분이 없으니까 자동으로 그냥 뚝뚝뚝뚝 떨어진 거고.
음, 음.
예, 예.
서울하고 인천이 올랐다 그랬는데 두 도시 다 인구가 많잖아요.
그렇죠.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그러죠. 예, 예.
아, 그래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가 오르는 건가요?
예, 예.
예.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예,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십구일 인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가 오십만 원 올랐네요. 이러다가 계속 올라서 일억 가까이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 개인택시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오르는 가격이 조바심이 들 텐데요. 좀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시고 뭐 그렇게 갑자기 오르거나 뭐 갑자기 내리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니까 좀 천천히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호화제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화제였습니다.